오늘도 유나데 <laughs> 아니야?
유나데이. <laughs> 갑자기?
아, 이따 인사하자. 유나 가서 연주랑.
어, 응, 그래.
아, 그래.
안녕.
오늘도 유나데이 끝!
<laughs> 아, 시작, 시작.
아, 끝 아니야? 시작이야 이제. 시작!
<laughs> 유나데이.
유나데이!
왜 이거? <laughs> 바이 흐엉.
바이바이 언니.
바이바이. 오, 문 잡아주는 여자.
자.
바이바이.
매우 매우.
연주씨. <laughs> 신니 안녕.
Bèo bèo meo bèo bye bye.
이제 직원들
Đi bà.
내일 봐. 드디어 시작합시다.
오, 뭘 시작하는 거죠?
오늘도 유나데이.
유나데이!
<laughs> 내 계획은 아까 아란이한테 뭐 먹고 싶냐 했더니 떡볶이?
<laughs> 응.
음.
너도?
떡볶이 좋아.
떡볶이.
그럼 떡볶이를 일단 여기서 시키고 그 편의점에 싹 들려서
음.
어.
마실 거를 슉 산 다음에.
좋아.
좋아. 파자마 파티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
줘봐.
파자마 파티에 빠질 수 없는 게 음식과 술 아니겠어?
뭐야?
음.
맞지?
하나, 둘, 셋.
둘, 셋!
셋!
<laughs>
진짜 기대했어.
진짜 와, 실망해.
언니 진짜 기대했어?
와, 진짜 연주야.
기대했는데 언니.
Let's go!
나 파자마 파티 너무 오랜만이야.
나도. 나 진짜 언제 마지막으로 했는지 기억도 안 나.
그치? 그치?
해본 적이 없음.
진짜?
어.
그냥 여자들이랑 놀고 자는 게 파자마 파티인데?
진짜?
친구 없었어.
어?
아, 숙여. <laughs>
<laughs> 친구가 없대.
괜찮아, 이제 우리가 친구니까.
맞아.
그래.
<laughs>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 그래.
그냥 맛있게 먹고 놀고 자면 돼.
좋아.
맞아. 그게 다야.
<laughs> 수다 떨고.
음, 음, 음.
진실 게임 하고!
<laughs> 진실게.
진실. 아, 진실 게임 그래.
그래.
맞아. 요즘 약간 유행이야.
어, 매술?
이거? 매, 매
매시술?
어, 매실주.
아, 매실.
먹어볼까?
이거는 약간 단술 매실주.
안 먹어.
얼음에 녹여 먹는 그런 술이고.
연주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근데 얼음, 아, 얼음 사면 돼. 아,
음.
아, 얼음 사면 돼.
팔잖아.
어.
그치? 아, 근데 요즘에 그거 나왔어.
뭘?
맥주인데, 맥주인데 하이볼 맥주.
뭐? 그래?
여기 있나?
그 무슨 브랜드인지 알아?
케이마트에 있나? 레몬 사와?
레몬사. 아니면은 캔맥 이렇게 여러 가지 사서 먹어볼까?
그것도 좋고. 야, 그냥 다 사. 다 사, 다 사.
다, 다, 다?
먹고 싶은 거 다 사.
맛있는 맥주 마셔보자.
맛있는 맥주.
복숭아 맥주가 있대.
어, 좋아, 좋아. 오! 오고?
살게 살게. <laughs> 떨어진 거 살게.
<laughs> 나는 저거 삿포로.
삿포로? 요, 요거?
응.
언니 요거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큰데?
우와.
어, 봐봐, 봐봐.
언니 빨리 마시잖아. 이거 유나 언니야.
봐봐.
좋아.
<laughs> 언니 이거 마셔.
나는, 난 좋아.
너무 큰데?
난 좋아.
텀블러인데 텀블러.
<laughs> 좋아.
나 바구나 가지 바구니
오케이.
어, 어, 바구나?
가지고 올게. 바구나.
그럼 이것도 사야겠다.
아, 이것도 먹고 맥주도 먹고?
근데 이거 있어. 하나. 집에.
야, 연주야.
아니. 아니.
언니 저거 안 사도 돼.
언니 이게 이,
우리 맥주
아니,
아, 이미 있어?
먹자.
이거, 이거 원미 실장님이 집에 왔을 때 뭐 이런 거 샀어.
있대, 있대, 집에. 아.
집에 있어, 아직.
그거 먹고
아, 오케이, 그럼 안 사.
그래, 그 얼음이랑 사서 가자.
그래?
고고.
그 과자도 사도 되나요?
과자 많이 사야지.
한 번만 더 귀엽게 얘기해주세요.
어떻게 얘기해?
<laughs> 아, 가자.
빨리 빨리.
가자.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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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렇게 안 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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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얘 큰일 났네.
안
<laughs>
점
돼, 안 돼.
맛있는 과자.
눌러버린다.
나 이거 종류 버튼이거든?
<laughs> 어. 그만 사. <laughs> 뭐 사게.
하나만. 이거 필로우 진짜 맛있는 거거든?
어?
이거 모든 맛이 다 맛있어.
사, 사, 사.
어, 언니, 우리 영화 안 봐?
아, 팝콘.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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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팝콘 있지롱.
아, 이미 있어? 그래도 사. <laughs>
아, 오케이.
<laughs> 그래.
많아, 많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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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얼음만 사면 돼.
행복해하는 쿼카다. 아씨.
<laughs> 언니 카드 언카 찬스.
언카 찬스.
언카 찬스.
내가 안 될 수도 있어.
왜? 돈 없어?
그럼 우리가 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나도 언카.
아니야, 다 다른 카드 있어.
<laughs> 언카.
언카.
<laughs> 오, 됐어?
어, 됐어, 됐어.
오.
오.
아싸.
언카.
아싸.
비밀번호 비밀이라서요.
아, 예.
<laughs>
비밀이라. 오.
따라라따 짜라라라라라. 우와.
풀.
아, 오늘 좀 더러워요. 아까 촬영해가지고요.
실례합니다.
교복 가져왔어.
아.
이거 이만큼이나 가져온 거야?
어, 이거 한, 한 삼십 불 될걸?
와. 어, 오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우리는 안 돼.
<laughs> 안 돼.
음, 알겠음.
일단 아껴놔야 또 재밌거든.
맞아, 맞아.
어, 그래, 그래.
처음 오셨잖아요, 저희 집에.
네. 처음 왔는데 너무 익숙한 느낌이 나요.
<laughs> 왜죠?
왜지? 왜지?
가구들이 다 학, 회사에 있던 거라 <laughs> 익숙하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
소파도 그렇고요.
맞아.
화분도 그렇고요.
그니까.
어.
그림도 그렇고 시계도 다 회사 거예요. 여기는 게스트룸입니다.
아, 에?
그럼 우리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없어요.
일단 우리 거기서 자면 되고, 어,
비닐도 안 뜯어진 침대에서 자면
<laughs>
이, 이따 뜯으면 돼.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아.
그 여기는 화장실.
오케이.
네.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잠시만요.
뭐야?
불 켜야 되니까. 여기는 제 방입니다.
오?
아!
공주님 방?
그니까.
공주님 방은 아니고 이거 이불 커버 빨았는데 <laughs> 그 여기 못 끼워가지고 혼자.
음. 왜?
<laughs> 그래서 어, 좀 도와주세요.
도와줄게. 지금 어 도와줘.
예.
진짜 공주님 방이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음. 오!
뭐야?
옷
언니 옷 엄청 많다.
너무 많은데?
이거 갖고 오느라 너무 힘들었어.
어.
대박. 나는 한 집에 요만큼 있어.
어?
내 옷이.
많이 없잖아.
뭐라고?
어, 요만큼.
봤거든.
응.
진짜? 나 여기 더 있는데?
<laughs> 아 진짜?
진짜?
어.
저거 너무 많은데?
어, 엄청 많이 갖고 왔어.
심지어 다 아니지. 또 이-
아니 이제 이제 이거
한국에 더 있지.
저기 한국에서 있지.
한국에?
응.
한국에 이거 한 열 배로 있는데?
난 옷 세 개, 옷 세 개로 돌려 입거든. <laughs> 그중 하나가 바이작.
그래서 <laughs> 바이잭. 일단 아라니 거.
Yes.
아라니 거. 어, 이거 둘 다 입으면 좋은데.
파자마 입고 우리. 잠깐만요.
뭐 한 거야 방금? <laughs>
노래 노래. 어? 나씨 아닌데?
이거는 반팔이고, 그거 이거 연주가 입으면 되겠다.
어, 잠깐만. 너무 공주 아니야?
어, 너무, 어.
너무 안 어울려.
아니, 이거 내 허벅지 하나 들어가는 사이즈잖아.
아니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완전, <laughs> 이거 완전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안 오케이.
이건 아라니 거.
아 이거 나씨.
너 원피스 핑크 입을래?
Yes. 나도 공주.
요게, 요게 핑크.
선수!
<laughs> 어, 얼마나 귀여워.
대박. 어, 진짜 이거를 입고 자?
어, 어, 완전 편해.
진짜?
어.
진짜 편해. 바지 입는 것보다 이 하나 통으로 된 게 훨씬 편해.
근데 잘 때 다 올라오잖아.
어, 올라가잖아.
뭔 상관이야?
그런가?
음.
응.
나는 이, 이런 거 입고 자면은 이, 이렇게 아침에 여기 위로 올라와 있어. <laughs> 진짜로. 진짜. 뭔지 알지, 근데.
내가 갖고 온 건데 연주한테 줄게.
아,
어울린 것 같아.
완전 루피 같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네, 네, 네. 와, 언니도 찍어야지.
<laughs> 나 짜란.
짜란!
짜라라란.
갈아입었어.
<laughs> 야, 너무 귀엽다, 진짜.
그러니까
어, 아란이.
언니 거예요 이거.
아, 유나망.
주나몽.
약간 유나 언니 스타일로 변신.
맞아.
어때?
예쁜데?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이렇게, 이렇게 입고 떡볶이 받으러 가야 되네?
캣.
<laughs>
괜찮아.
어,
괜찮지?
괜찮아. 어.
나쁘지 않아.
예쁘지 않아?
예뻐, 예뻐.
음, 음.
예쁜데 그 일 층까지?
어, 괜찮아.
안 돼, 괜찮아.
기다리자구.
괜찮아.
그럼 먼저 뭘 마, 마실까? 뭘부터 마실까?
어, 좀 더워?
어.
오케이. 그럼 내가 포카리 줄게.
카리? <laughs> 역시!
<laughs> 역시!
언니 포카리 걸이잖아. 포카리 걸.
역시 포카리.
맞아, 맞아, 맞아.
포카리.
포카리 걸스. 포카리.
포카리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거 좀 미지근하다. 잠깐만. 시원한 거. 짠!
짠! 예! 첫 파자마 파티.
떡볶이 마냥.
언제 와?
떡볶이 시킨 지 삼십 분밖에 안 지났어.
아, 그럼 뭘 할까? 우리 그거 그
좀 쉴까?
뭘까?
<laughs> 좀 누워있을까?
어, 좀 쉴까?
아유, 쉴까?
살짝 쉬자.
아, 쉬자.
살짝, 살짝 쉴게요.
오 분, 오 분만.
<laughs>